엄마의 인형동화.
안녕 여러분. 오늘 꿈나라에서 만나볼 동화는 바로 못생긴 그릇이에요. 그럼 인형들과 함께 꿈나라로 떠나볼까요? 옛날 옛적 로마 왕국에 모두에게 존경받는 학자가 있었어요. 학자는 지혜롭고 재주도 많았지만 얼굴이 아주 못생겼었어요. 그러던 어느 날 임금님의 초대로 왕궁에 가게 되었지요. 어서 오시오. 선생의 이야기를 듣고 꼭 만나보고 싶었다오. 짐에게도 그 지혜를 나눠주시게. 예, 전하, 영광이옵니다. 한편 임금에게는 아주 아름다운 공주님이 있었어요. 공주님은 자신의 외모처럼 아름다운 것이 최고라고 생각했지요. 그래서 학자의 얼굴을 보고는 비꼬아 말했어요. 저런, 그토록 뛰어난 지혜가 이렇게 못생긴 그릇에 들어있다니. 그 말을 들은 학자가 공주님에게 물었어요. 공주님, 혹시 이 왕궁에 술이 있습니까? 공주님이 거만하게 고개를 끄덕이며 말했어요. 당연하죠. 귀하고 값비싼 술이 아주 많답니다. 학자는 다시 물었어요. 그 술들은 무슨 그릇에 들어있습니까? 그야 보통 질 항아리에 들어있지요. 학자는 놀란 채 하며 말했어요. 이해할 수 없군요. 로마의 왕궁처럼 훌륭한 곳이면 금이나 은그릇도 많지 않나요? 어째서 귀한 술을 값싼 질 항아리에 담으신 거죠? 공주님은 대단한 것을 깨달은 표정으로 말했어요. 그건 미처 생각하지 못했는데 선생 말씀이 맞네요. 여봐라, 좋은 술들을 어서 금 항아리로 옮기렴. 공주님은 곧바로 하인들을 시켜 왕궁의 모든 술을 금 항아리에 옮겨 담았지요. 그런데 며칠이 지나자 향기롭던 술이 이상하게 변해버렸어요.
아끼던 술을 모두 버리게 된 임금님은 매우 화가 났지요. 공주, 어째서 이런 어리석은 짓을 했느냐? 저는 귀한 술이니 귀한 금 항아리에 담는 것이 옳다고 생각해서 그리하였습니다. 뭐라? 이런 멍청한! 임금님께 혼쭐이 난 공주님은 학자를 찾아가서 따졌어요. 어째서 나에게 금 항아리로 술을 옮기라고 했나요? 왕궁의 술을 모두 버리게 생겼어요. 그럼 그렇지. 역시 그렇게 추한 얼굴을 하고 존경할 만한 지혜를 품었을 리가 없지요. 당신은 사기꾼이에요. 학자는 가만히 공주님의 말을 듣곤 빙그레 웃으며 말했어요. 질 항아리는 값도 싸고 보잘것없이 생겼지만 술맛을 지켜주는 훌륭한 그릇이지요. 반대로 금 항아리처럼 멋지게 생겼지만 속에는 상한 술이 들어있을 수도 있답니다. 저는 공주님께 겉모습만 보고 판단하는 것은 옳지 않다는 것을 가르치고 싶었습니다. 학자의 말을 들은 공주님은 자신의 오만함을 깨닫고 크게 부끄러워하며 돌아갔답니다.